안녕하세요. 책과 영어 그리고 엄마표 영어 관련 영상 올리고 있는 미셸입니다. 제가 최근에 ORT와 ORT 교재를 가지고 영어 읽기 훈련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한 3개 정도 올렸는데요. 갑자기 책 저작권에 문제가 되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번뜩 나는 거예요. 유튜브 정책상 책 내용의 언급을 교육 목적으로 혹은 부분적인 내용을 다룬 영상은 fair use, 공정 이용 차원으로 괜찮다고는 했지만 아무래도 확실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현재 ORT 코리아의 교재를 활용해도 되는지 여부 관련 저작권 관련 승인 여부 문의해 놓은 상태예요. 만약에 ORT 회사 측에서 저작권에 위배가 된다고 한다면 깔끔하게 더 이상 영상은 없을 것이라는 점 미리 안내 드릴게요. 부디 ORT에서 책 내용을 조금만 사용해도 된다는 답변이 왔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ORT를 가지고 활용은 할 거긴 한데요. 오늘은 어떤 취지냐면요. 아이가 갑자기 책 읽기에 좀 지쳐 있다거나 좀 갑자기 책 읽기를 좀 등한시한다거나 원래는 좀 잘 읽던 아이가 좀 흥미가 좀 잃었다거나 그럴 때 제가 좀 활용했던 방법이고요. 그리고 책 읽기 속도, 단어 읽는 속도가 좀 너무 느리다 그럴 때 제가 활용했던 방법 소개해드려요. 오늘은 ORT 책 안에 내용은 전혀 언급하지 않고 겉 표지만 언급하는 거라서 저작권 문제 없겠죠? 뭐 책 표지만 보는 거니까요. 제가 하는 방법은요. 책 표지만 봐도 공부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아이와 함께 책탑을 쌓아놓고 표지만 하나둘씩 읽어나가는 거예요. 그럼 안 읽은 파일에서 읽은 파일 쪽으로 쭈루루 책이 쌓여갈 때 아이가 은근 뿌듯함을 느끼거든요. 그리고 아이가 이미 읽은 책이었다면 내용을 분명 머릿속으로 상상, 회상을 할 것이고 제목만 읽다가 갑자기 읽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 그냥 이 게임, 이 활동을 멈추시고 그냥 아이가 읽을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런데 또 아이가 그냥 이 책 제목 읽는 게 재미가 붙었다? 그러면 지속적으로 아이와 책 제목을 읽어내려가시면 됩니다. 제 영어 지도 목표는 매일 조금씩 노출이었으니까 이렇게 책 제목만 보는 것도 공부다, 재밌는 놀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아이에게 노출을 시켜줬어요. 그리고 이건 꼭 ORT 책이 아니더라도 그림책을 포함해서 모든 책들을 가지고 활용하셔도 돼요. 이렇게 책탑을 쌓고 제목 읽기 놀이요. 특히 한국어도 저는 종종 이런 게임을 하는데요. 역사서나 인물책도 제목만 읽어도 되게 좋아요. 한 번이라도 더 들어보라고요. 예를 들어 보통 역사서는 시대 흐름 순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좀 많이 있어요. 그럼 이제 책 제목을 읽으면서 무의식 중에 그 시대 흐름 순도 역사의 굵직굵직한 내용을 인지할 수 있고요. 인물책 같은 경우는 책에 보통 위인의 이름만 있을 수도 있지만 뭐 예를 들어 비행기를 처음 발견한 라이트 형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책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라이트 형제라는 말을 한 번이라도 더 듣고 비행기, 라이트 형제 이런 식으로 좀 책 등만 봐도 교육이 된다고 하는 말처럼 좀 이렇게 책 읽기 게임, 책 제목 읽기 게임을 종종 해요. 이렇게 책 제목만 읽어나갈 때도 있지만 종종 타이머 같은 거를 세팅해서도 게임을 해요. 얼마나 빨리 읽나 놀이요. 그러면 이제 파닉스 공식을 머릿속에 빠르게 대입해서 입 밖으로 내뱉으려고 노력을 해요. 그 과정에서 스스로 이제 빨리 대입하는 그게 노하우, 이런 훈련이 되는 거예요. 이건 사실 아이 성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좀 상황을 보면서 적용을 시키면 좋으시고요. 좀 이렇게 스피디하고 좀 경쟁과 놀이를 좀 하는 거를 좋아하는 아이가 있지만 또 반면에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고 좀 스트레스로 받아들여진 아이도 있으니까 아이 성향에 따라서 해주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럼 오늘은 Stage 1 보라색 책을 파닉스 룰에 적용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이게 그냥 읽는 것도 아니고 좀 rhyme을 소개해 주면서 읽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the caterpillar인데요. 이것도 끊어 읽을 수 있어요. K, at, cat, cat, er. 그래서 cater, p, e, p, l, er, l, pillar, pillar, caterpillar. 근데 caterpillar인데 사실은 이 r을 살짝 먹어요. 그래서 caterpillar, l처럼 caterpillar. L 사운드가 거의 나오지 않아요. Caterpillar. 첫 번째 제목은 The Caterpillar입니다. 두 번째는 The Headache, The Headache. 이거는 흐, 이도 원래는 이 소리가 났었는데 이거는 exception으로 head, head, 머리죠? head. 이거는 ache, 이거는 a. 원래 발음에 이 매직 e가 와서 a 소리가 나는데 ch를 ch 소리가 아니고 k 소리가 나여서 ache, ache, head, ache. 그런데 좀 빠르게 말해서 headache, headache, headache 안 하고 headache 그래요. Headache, headache. 뒤에 ache로 오는 거는 headache도 있지만 head와 함께는 ache라고 안 하고 ache라고 하지만 앞에 ear 같은 경우는 earache, earache라고 하고 backache, toothache, heartache, heartache 좀 이어지죠? Bellyache, stomachache, stomachache도 배 아픈 건데 stomachache라고 하네요. Catkin the kitten, kitten. 이것도 phonics죠. Cat, 이거는 kin, catkin, the kitten. 이거는 은 소리가 나요. 은, n인데 이거는 은 소리가 나서 kitten, 빨리 kitten 아니면 kitten. 좀 은, 은 하고 먹어요. Kitten. 그래서 catkin the kitten, catkin the kitten. 여기서의 catkin은 안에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kitten 이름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 cat을 따로 말하는 건 cat 또는 kitten. 자, 아기 고양이를 kitten이라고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꼭 아기뿐만 아니고 귀여우니까 고양이는 그래서 kitten이라고 큰 고양이에게도 말하는 사람 많이 봤고요. 그리고 tomcat이 있어요. tomcat은 숫 고양이, 그러니까 남자 고양이. 그런데 여자를 위한 용어는 따로 있잖아요. 그냥 female cat 또는 she cat이라고도 해요. 그래서 cat, kitten, kitty, kitty도 있죠.
그리고 tomcat, she cat 또는 female cat. 이거는 w, at, wet인데 이거는 그냥 통으로 알려주시면 되시고 what. 그리고 얘는 dog, dog and s plural 복수라서 dogs, l, like, like. 이것도 완전 파닉스죠? 그래서 what dogs like. 이거는 presents for dad 인데 이게 사실은 되게 어려운 단어예요. present. 근데 여기 s 붙여서 이것도 복수라서 presents. 근데 이게 악센트가 어디에 가냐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져요. 여기서는 gift, 선물이라는 뜻이었는데 그 발음은 present, present, sent, present, plural presents. 그런데 실제로 present라는 단어를 읽어버리면 증정하다, 제출하다, 뭐 소개하다, 뭐 let me present someone 뭐 이렇게 얘기할 때 누구누구를 소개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럴 때는 present인데 액센트가 그럼 뒤에 와야 되고 아니고 앞에 올 때는 present 할 때는 현재 또는 선물 아니면 존재. 뭐 예를 들어서 수업에 들어갔는데 누구누구 있나요? 뭐 is Michelle here? 그랬을 때 여기 있어요. 그럴 때 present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또는 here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고, 그러니까 이 단어 좀 많이 유심히 봐주시고, 그리고 for dad 이럴 때도 presents for dad. 여기서 for는 살짝 작게 dad 누구? 누가 중요하냐면 dad, ad, dad, dad가 중요해요. 그래서 presents for dad 라고 얘기하고요. 이것도 완전 파닉스죠. R, ed, red 에 s 붙여서 reds and blue, u, blue 해서 s 붙여서 blues. 이게 청팀, 홍팀, 홍팀, 청팀, 홍팀, 청팀을 reds and blues라고 얘기해요. 빨간색들과 파란색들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응원할 때 홍팀 이겨라, 뭐 백팀 이겨라 이런 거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써진 거고 이거는 reds and blues. 근데 이 blue, you, blue가 사실 이거를 이렇게 쓰면 blue, blur인데 요거를 이렇게 해서 blue, you, blue가 된 거잖아요. 이걸 아이들이 좀 헷갈려 할 때가 많아서 저 같은 경우는 또 U 소리 나는 다양한 단어들을 제시를 해요. 그것 중에 하나가 뭐 dew, sue, flu, clue, queue, value, glue, argue, true 이런 식으로를 좀 소개를 해주고 이 뜻을 몰라도 상관은 없다. 그냥 읽을 줄만 알면 된다. 이 식으로 해서 노출을 미리 해줘요. 그래서 이런 단어들을 볼 때마다 뒤에 좀 rhyme처럼 볼 수 있는 단어들을 보여줄 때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단어들을 제시해서 아이가 읽을 수 있도록 좀 훈련을 시키면서 좀 책을 읽혔더니 좀 빠르게 파닉스 룰이 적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소개해 드리고요. 이 속도 너무 느린가요? S, and, sand, Castle. 원래 TLE 같은 거는 tle인데 요게 요번 건에는 묵음이에요. 그래서 castle처럼 발음이 되고요. 요렇게 sand castle. sand는 모래, castle은 성, 그래서 sand castle. 그래서 모래성이잖아요. 이런 단어들을 compound words라고 해요. 합성어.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 번씩 언급해 주세요. 이렇게 두 개 단어가 합쳐진 것들이 되게 많다. 그래서 따로따로도 알고 합쳐서도 아는 게 좋다. 그래서 sand castle. 이 sand castle이 뭔지를 모르면 아이에게 "어? 이거 뭘까요? What is this?" 이러면서 물어봐요. 그러면 이제 아이들이 한국말이든 뭐 "어, 이건가?" 이러면서 추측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이제 모래성이다. 그래서 the sand castle이 그런 거다라고 한번 언급해 주시면 좋고요. 이거는 그, ol, goal. 원래는 OA 소리 나면 O 소리가 나잖아요. 그래서 goal인 거예요. goal. 근데 실제 OAL로 끝난 단어는 거의 없어요. goal 나왔을 때 저는 같이 뭐 call, fall, subgoal, shoal, skull 이러면서 같이 함께 보여줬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한번 여기서도 언급을 해주는데 OAL 같은 거는 뒤에 all 보면은 바로 나올 수 있게끔 지도했었어요. 요 골인 할 때 그 골이죠. goal. 그리고 이건 쉽게 at, the, p, ark, park. 이거는 파닉스 5에 나오는데 만약에 모른다 그러면 AR 소리가 R 소리 난다고 한번 언급해 주시면 되시고 P, ark, park 이렇게 소개해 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거는 in the tra, a, tra, l, e, l, 그래서 trolley, in the trolley. 영국에서는 이런 쇼핑 카트를 trolley라 그러나 봐요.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쇼핑 카트 이러죠. 사실 미국에서도 cart라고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shopping cart. 근데 영국에서는 trolley라고 그런대요. trolley, trolley. 요거는 fancy, f, n, fan, cy는 c 소리가 난다. 그래서 cy는 키가 아니고 c 소리가 나는데 보통 fancy라고 발음을 하고 draw, s, s. 근데 실질적으로 s 한 번만 발음을 하는데 double s 두 개를 붙인다. 그래서 draw, s, dress, draw, s, dress. 근데 여기서도 fancy가 이렇게 cy 올 때 좀 이거를 바로 c라고 발음을 할 수 있게끔 장려하는 방법은 이 단어로 끝나는 거로 조금 더 많이 소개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icy, spicy, pricey, juicy, mercy, saucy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아이가 읽을 수 있게끔 소개해 주시고 읽을 수 있으면 좋고 아니면 그냥 그렇게 이렇게 C로 끝나 요 정도로 노출만 해주셔도 좋고요. 저는 이렇게 병행하면서 같이 노출해 줬어요.
요것도 완전 파닉스죠. h, hide, hide, and s, eek, seek. 길어요. Seek 아니고 seek. Hide and seek. Hide and seek. 이거는 go. 이건 exception이죠. 원래 가여야 되는데 o make a sound. 그런데 여기서 o 소리가 나서 go on, mom. 근데 이것도 on이 on 아니고 an 아니고 on. 좀 아 한 소리로. 그래서 go on, mom. Go on, mom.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미국에서는 mom, am, o가 나오고요. 영국에서는 m, 좀 어 사운드에 가깝나 봐요. 그래서 mom 이렇게 발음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go on, mom 이러고 미국에서는 go on, mom 이러겠죠. 그래서 하여튼 그렇게 두 개의 발음이 날 수 있다는 거 알려주시고 이거는 the, 그죠? tra, am, tram, p, a, l, I, line인데 실제 여기서는 line이라고 안 하고 lean이라고 그러고 살짝 길게 발음을 해요. 요게 좀 exception이죠. 원래 이렇게만 보면 line이 맞아요. L, I, line. 그런데 여기서는 그렇게 발음하지 않는다는 거 알려주시고 사실 한국말로도 트램폴린처럼 trampoline, p는 되게 짧아요. Trampoline, trampoline 이렇게 길게 뒤에를 trampoline 이렇게 trampoline 아니고 trampoline 이렇게 길게 발음이 된다는 점 확실히 인지해 주시면 좋겠고요. The box of treasure 이것도 tra, 에 원래 tree인데 tre, 에 사운드가 나요. 그래서 treasure 이것도 sure, sure 할 때 그 sure 물론이지 그 sure 아니고 여기선 z 소리가 나서 treasure, treasure, the box of treasure 발음이 나고요. h, 우, 크, hook, a, d, uk, duck. 근데 이거는 hook가 아니고 짧네요. Hook a duck, hook a duck. 우우가 길게 소리 날 때도 있고 짧게 소리도 날 때도 있지만 어쨌든 우잖아요. 여기선 짧은 것 같아요. 그래서 hook a duck, d, uk, duck. 아, 이게 또 CK가 예전에 다른 영상에 또 보여드렸지만 원래는 K 혼자 와도 돼요. 그런데 같이 CK를 함께 닫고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왜? <laughs> 매번 제가 얘기하면서도 좀 웃긴데 K가 외로워서. 그래서 항상 크 혼자 올 때는 K 혼자 안 오고 CK를 거의 다 데려온다. 이렇게 한번 언급을 해주시면 나중에 뭐 clock, duck, black 이런 거 할 때 CK를 자동적으로 써요. 한 번쯤 좀 우스갯소리로 얘기해 주시면 나중에 아이가 DUK라고 쓸 때 K가 외로워 어떡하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C를 이렇게 앞으로 슬그머니 붙여요. 그래서 d, uk, duck 할 때 더 크크 하지만 한 번만 소리 난다. 이렇게 한번 인지해 주시면 나중에 spell out 할 때도 쉽게 쓸 수 있습니다. 이거는 b, ig, big, f, eat. 그쵸? 길죠? Feet, big feet 아니고 big feet. 길어요. 이거는 the pet Shop. Pet 짧아요. Pet면 A가 되겠죠. Pet는 좀 토닥토닥거리다 할 때 그 pet란 뜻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발음이 길고 짧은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니까 길이 중요하고요. 그래서 the pet shop, the ice cream. 그래서 ice. Ice는 보통 CE가 올 때 ice, A, CE가 오면 ace. 그래서 ice, ace를 함께 좀 알려주시고요. 이거는 craw, im, cream. 이것도 파닉스 5에 나가면 EA를 알겠지만 나중에 만약에 4에서 멈추고 이 책을 읽는다면 그냥 이렇게 긴 사운드가 있다. EE처럼 사운드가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EA인데 길게 소리가 난다. 그래서 ice cream 이렇게. 그리고 얘는 the가 A, E, I, O, U 앞에서는 거의 대부분 D로 바뀐다. exception이 있을 때도 있지만 그래서 얘는 the ice cream. 그때도 the ice cream 아니고 the ice cream 이렇게 the ice cream. 얘는 keeper's diary. 요건 그냥 어렵죠. Diary. 마지막에 ry가 re, y가 e 소리가 난다. Ry가 아니고 그래서 re. 그리고 얘는 diary. 이거는 그냥 이렇게 통으로 알게끔 해주시기를 장려드려요. 왜냐면 IA 설명을 하는 것보다 그냥 얘를 통으로. 이유는 이런 단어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그냥 얘는 통으로 알게끔 하시는 게 더 빠르실 것 같아요. 그래서 diary라고 읽는다. 그래서 keeper's diary 한 번씩 언급해 주시면 되시고, 이거는 look, look after, after me. 그래서 look after me, look after me, look after me. 뭐 어떤 intonation이든 따라서 어떤 걸 중요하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서는 look after me 일 수도 있어요. 그렇고 one, wheel, wheel, one wheel 길어요. 만약에 will 그러면 WILL이 되는 거예요. will. 근데 이거는 one wheel 바퀴가 하나죠. Wheel 길어요. Sh, up, shop. 근데 뒤에 ping이 붙어요. 근데 이게 ping이 아니고 좀 삥, 좀 세요. 발음이. Ing는 ing 소리가 나고. 그래서 sh, up, shop, ping. 그래서 shopping, shopping. 그래서 나중에 go shopping 이랑 같이 좀 언급이 되게 자주 돼요. 그래서 go shopping, went shopping. 그래서 shopping. 이거는 완전 파닉스죠. h, up, hop. 얘는 p, up, pop. 그래서 hop, hop, pop. 그쵸? 아 소리 나죠? 이건 완전 파닉스. 얘는 exception, 그쵸? 원래는 you make what sound? 어떤 사운드가 나죠? You make a sound죠. 어 소리가 나는데 얘는 뭐라고 발음하죠? 사실은 push라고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 사운드가 나요. 그래서 얘는 exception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게 push가 맞는데 얘는 exception이라서 push라고 읽는다. 그래서 실제 door를 보면 pull가 push가 있다. 얘는 다 u 사운드가 우 소리가 나더라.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 책을 보시고 이제 막 뭐 음식점이나 어느 갔을 때 문에 push라는 게 써 있는 걸 보시면 이제 이때 읽어보라고 뭐 물어봐 주시면 좋고, 그래서 이거는 push, 같이 함께 pull, pull도 같이 알려주시면 좋으세요. 얘는 floppy's bone bone, floppy's bone, floppy's bone. Go away. 어가 원래 A 소리, 이게 원래 에 소리가 나는데 실제 A가 또 여기서는 어 소리가 나네요. 그쵸? 그러니까 A가 어, 에, A 소리가 사실은 나요. 그래서 go away. 여기서는 A 소리가 나네요. 그래서 go away, floppy. 그래서 go away, floppy. 이거는 m, ache, make에서 원래 e가 있었는데 그래서 m, ache, make였는데 이거는 ing, ing이 왔어. 하지만 얘도 여전히 make의 친구라서 may, a가 여전히 a 소리가 난다. 그래서 making, making, making 좀 낑낑 소리가 나네요. 그쵸? king 아니고 그래서 making f, ace, face, plural 해서 faces. 그런데 아까 예전에 언급했듯이 ice, ace는 꼭 함께 알려주시면 좋아요. 왜냐면 이런 단어가 은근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face 한데 faces. 왜냐면 face가 벌써 s 소리가 나서 여러 개의 의미로 s를 붙이는 걸 너도 많이 봤지. 그런데 여기서는 faces, is라 faces 할 수 없으니까 faces라고 발음을 한다. 이런 식으로 한번 웃기게 언급을 해주시면 아이들이 이런 거 발음할 때 faces라고 좀 큰 거부 없이 발음을 하고요. 그래서 making faces 라고 하면 되고요. 이거는 what? 이건 계속 보다 보면 그냥 자동으로 what이 나와요. 그래서 what a din. 이것도 din 아니고 짧아요. din. 요 din 이 무슨 뜻인지 모른다. 모르죠? 그러면 안에 책을 보면 이게 무슨 뜻인지를 유추할 수 있게끔 좀 이렇게 혼자 생각을 좀 고민을 많이 할 수 있게 좀 기다려 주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그래서 what a din 이 무슨 뜻인지 책을 통해서 알아보게끔. 이건 진짜 어려운 단어예요. 이건 진짜 어려운 단어라 이것도 통으로 알려주시는 게 좋아요. The journey. 그쵸? The journey 아니죠. The journey. 그런데 이 니 소리가 나는 게 또 몇 개 없어요. 그래서 함께 저 같은 경우는 또 여러 개 노출을 시켜줬겠죠? 예를 들어 chimney, kidney, loony, whiny, Tony. 이건 사실 whiny 같은 경우는 꼭 e를 같이 안 써도 돼요. whiny 이렇게 winy로 써도 되고 Tony 멋진 뜻이죠. 이것도 사실 tony 그렇게 쓰셔도 되는데 e를 넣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Tony 그리고 마지막으로 money, 그쵸? money.
라임이 들어가는 이런 단어들을 함께 읽어보시면 좋고 굳이 뜻은 꼭 그렇게 안 알려주셔도 되는데 어쨌든 읽을 수 있게 눈에 익게 해주시면 좋아요. 거의 끝나가는 것 같아요. See me skip 길고 S, E, C, me, sk, if, skip 짧죠? sk, skip 아니고 skip 좀 세요 발음이. 그래서 see me skip 이걸 skipping rope이라고 그래요. 이걸 jump rope이라고요. skipping rope이라고 할 때도 있고 그래서 see me skip 이고요. 이거는 완전 파닉스죠? T up, top인데 the og는 좀 아 소리랑 어 소리랑 가운데 중간에 있는데 살짝 어랑 좀 가깝긴 하다. 좀 중간 발음이라고 언급을 해주셔야 나중에 dug라고 안 써요. 그래서 얘는 아 소리가 원래 났어야 되는데 발음하기 편하게 dog라고 했다. 이렇게 언급해 주시면 좋고 그래서 top dog 좀 발음이 다르지만 둘 다 o, o를 쓴다. 이렇게 언급해 주시면 좋고요. 얘는 chips. 이거 뭐죠? 이거 발음 잘못해서 유튜브 올리신 분 보고 제가 또 놀랬는데 저도 물론 실수가 많겠지만 이건 로봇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발음하냐면 robot예요. O가 robot이 아니고 아 소리 안 나요. 얘는 ro, o 소리가 나고요. 얘가 exception인 거죠. 그래서 robot, robot, 아, robot 되셨죠? Chips robot. robot 아니고요. 로봇 아니고요. robot 예요. 거의 끝나가요. k and can, you 통으로 알게 돼야 되고 s, e, c 계속 나오죠. Can you see me? 그죠? Can you see me? 란 거였고 이것도 the, 그죠? The, m, od, mud, p, magic e가 있어요. 그러면 I는 원래 자기 모습 소리인 I 소리가 나서 pie라고 읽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the mud pie, the mud pie. 이것도 who, 얘는 what처럼 계속 통으로 알게 돼야 되는 육하 원칙 중에 하나죠. Who, 누구, who, do, it, did. 얘는 the, at, that. 근데 who did that? 이거는 that라고 안 하고 the, 이거를 the 소리가 나긴 하는데 좀 who did that, that. 좀 사운드가 좀 더 D에 가까워요. 그래서 who did that. 근데 메롱 소리는 나야 돼요. That, that. 발음 들리시나요? Who did that? 이렇게 발음하시고 이거는 우 소리죠. Good dog, good dog. Enormous, enormous. 완전 exception. 이거 아마 stage 1에서 one of the longest word일걸요. 가장 긴 단어일지도 몰라요. 그런데 e가 앞에 있으니까 the가 뭐로 바뀌죠? the가 d로 바뀌죠. 그래서 the enormous, enormous, nor의 발음 액센트가 있고요. 얘는 phonics, cro, ab, crab. 그래서 the enormous crab, the enormous crab 이라고 발음하고 마지막인가요? 아니네요. 두 권 남았네요.
이거는 good old mom. 그죠? Good old. 이것도 원래는 아 소리가 나는데 exception이네요. Old mom. Good old mom. 마지막이에요. Look at me. Look at me. 쉽다. 그죠? Look at me.
다 읽어봤어요. 오늘은 책 표지만 가지고도 영어 공부를 할 수 있는 방법과 자세하게 책 표지를 읽어보는 내용을 담아봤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진짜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로 more, M-O-R-E, more 라고 남겨주세요. 5분 이상 댓글 남겨주신 거 보면 기운이 펄펄 나서 바로 스테이지 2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오늘도 엄마표 영어 화이팅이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